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최호정 전문가입니다. 요즘 시장 보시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. 하루에 십삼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신고가를 경신했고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늘었죠. 그 배경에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정책과 기술 그리고 수주 현실화라는 이 세 가지 축이 동시에 맞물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세 흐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가 어디를 바라보는지 차근히 풀어드릴 건데요. 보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이런 핵심 구간은 미리 구독해두셔야 놓치지 않으십니다. 먼저 이번 상승의 출발점은 미국에서 나왔는데요. 미국 정부가 웨스팅하우스, 브룩필드, 카메코와 손을 잡고 약 백조 원 규모의 신규 원전 건설 계획을 공식화했죠. 단순히 기업 차원의 프로젝트가 아니라 미국 정부가 직접 금융조달과 인허가 절차까지 지원하기로 하면서 사실상 국가주도형 원전 부활을 선언한 셈입니다. 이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핵심 원자로 기술이 이 에이피 천과 에이피 삼백인데 여기에 기자재를 공급하는 협력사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즉 이번 프로젝트는 미국의 예산으로 한국의 기술이 작동하는 구조인 거죠. 이 흐름은 자연스럽게 한미 원전 협력 프로젝트 마누가로 이어집니다. 말 그대로 미국 원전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의미인데요. 이 프로젝트는 트럼프 행정부가 주도하고 한국은 원전 건설과 기자재, 운영 경험을 통째로 제공하는 파트너로 참여합니다. 최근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국과 미국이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 등 이 첨단 기술 협약을 체결할 예정인데 이 안에서 이 MANUGA 협력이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. 결국 조선업에 이어서 원전까지 한미 산업동맹이 에너지로 확장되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이제 초점을 두산에너빌리티로 옮겨볼 건데요. 에스케이증권은 최근 리포트에서 내년을 두산의 본격적인 투트랙 성장 원년으로 평가했습니다. 원전과 가스터빈 두 축에서 동시에 수주 모멘텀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인데요. 대형 원전 쪽에서는 이 체코 두코바니 본계약이 내년 말로 예정돼 있고 이어서 불가리아와 폴란드에서도 웨스팅하우스가 추진하는 신규 원전 프로젝트의 기자재 납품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SMR, 즉 소형 모듈 원전 부문에서는 뉴스케일과 테라파워, 엑스에너지 등 주요 파트너사의 프로젝트가 상업화 단계로 들어서면서 실제 모듈 납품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이 바로 이 가스터빈 사업인데요. 에이아이 산업의 확대로 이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북미 지역에서는 대형 가스터빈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미국의 빅테크 기업과 삼백팔십 메가와트급 가스터빈 이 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이천이십육 년 납품 일정까지 확정된 상태입니다. 기존 글로벌 삼 사인 이 지이와 지멘스, 미쓰비시가 오 년 이상 걸리던 리드타임을 두산은 단 일 년 만에 맞춰주며 납기 경쟁력을 입증한 거죠.
이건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미국 전력 인프라에 한국의 기술이 들어간 첫 사례로 의미가 크겠죠. 이제 시장의 시선은 수주에서 실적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. 케이비증권은 두산에너빌리티의 목표 주가를 기존 팔만 구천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상향했는데요. 그 근거로 바로 이 MANUGA 협력과 미국 가스터빈 수출을 꼽았습니다. 미국이 중국과의 경쟁 구도를 강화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우호적인 이 한국과 공급망을 구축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. 케이비는 올해 영업이익을 일조 팔백칠십억 원, 내년에는 일조 오천팔백팔십억 원으로 전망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해서 사십육 퍼센트 이상 성장한 수치입니다. 즉 정책이 밀어주는 성장에서 이제는 실적이 받쳐주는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거겠죠. 여러분, 지금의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의 백조 원 원전 부활과 한미 MANUGA 협력, 그리고 에이아이 전력 수요 기반의 가스터빈 수출, 이 세 가지 모멘텀이 한 축으로 이어진 구조입니다. 과거엔 원전 테마로만 움직이던 종목이 이제는 정책과 기술과 실적이라는 이 삼 단 성장축을 완성한 셈인데요. 결국에 시장이 흔들려도 방향은 분명합니다. 정책이 밀고 기술이 받치고 실적이 따라오는 기업, 그 중심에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이 흐름이 주가에 얼마나 빠르게 반영될지겠죠. 앞으로의 주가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그 흐름을 투자로그와 함께 지켜보시죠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의 투자에 언제나 좋은 바람이 불길 바라면서 이상 최유정 전문가였습니다.